이번 시간에는 랜드봇 제작 프로세스 4단계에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랜드봇을 만드는 단계 간단하게 요약을 해봤는데요. 구성하기, 디자인하기, 설정하기, 공유하기 이렇게 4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한 화면을 한번 볼까요? 각 단계별로 실제로 해야 될 일을 한 4가지에서 5가지로 제가 언급을 해놨는데, 이 중에서 그냥 꼭 해야 되는 것, 중요한 것들은 좀 붉은색으로 굵게 표시를 해놨으니 처음에는 이 정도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 다른 영상에서 실제적으로 디자인하기도 별도의 영상으로 만들었고 설정하기도 별도의 영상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공유하기도 다양하게 공유하는 방법을 몇 개의 영상에 걸쳐서 나눠서 만들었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에서는 전체적인 개념, 간략한 개요 정도로만 익혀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적으로 화면을 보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랜드봇 로그인한 후 화면이고요. Build a chatbot 해서 새로 챗봇을 만들겠습니다. 랜드봇 웹 챗봇이고요. 여기까지 기본적이죠. 그리고 Start from scratch, 빈 챗봇에서 만든다. 여기까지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실행하는 부분입니다. 자, 챗봇을 만드는데 우선 구체적으로 챗봇을 잘 만드는 내용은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고요. 우선 여기서는 자, Hi there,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정도로만 메시지를 넣고요. 그 다음에는 버튼하고 랩 이런 식으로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버튼을 클릭하면 이름은 어떻게 되시나요? 이렇게 질문 받는 것을 한번 해볼까요? 입력받는 것은 question이니까 이곳에다가 name 선택해서 What's your name? 일단 그대로 쓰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수정을 하는 게 낫지만, 자, 그 다음에 화살표 하나 끌어서 메시지를 하나 보여줄 거예요. 그 다음에 variable에서 name 있었죠? 누구누구님 반갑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냥 끝내는 아주 간단한 봇 하나 만들어 볼까요? 자, 여기에 단계별로 설명이 좀 이렇게 나오긴 하지만 자, 간단하게 아까 시트를 보면서 한번 설명 드릴까요? 네. 우선 제가 4단계 말씀드렸죠. 구성, 디자인, 설정, 공유. 이게 봇 상단에 있는 메뉴와 동일합니다. 구성은 빌드, 디자인, 설정, 공유. 그리고 analyze는 쉽게 그 봇을 공유한 다음에 방문자들이 데이터를 입력한 것들이 어떻게 되는지 뭐 통계 자료를 분석해 보기 위한 것이니까 실제적으로 봇 제작에 대해서는 이 4단계라고 보면 되겠죠. 이 4단계에서도 저는 자, 빌드 단계에서 제가 4가지 설명드렸는데 기억나시나요? 자, make, save, preview, publish 4단계로 제가 설명을 좀 해놨는데, 챗봇을 만드는 작업은 사실 그 마우스로 끌어서 이제 블록들을 갖다 놓고 구성하는 작업은 그 구성한다고 볼 수도 있고 빌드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 빌드가 있어서 사용하기도 애매했고요. 그리고 사실 챗봇 디자인이라는 게 봇을 구성하는 것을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미 또 디자인이라는 메뉴가 이미 있기 때문에 저는 이름을 사실 없는 단어인 make라고 만들었습니다. 챗봇을 그냥 만드는 단계이죠. 혹시 더 나은 다른 단어가 있으면 알려주시면 제가 한번 반영을 해보겠습니다. 자, 구성하기, 챗봇을 만드는 단계, 기본적인 챗봇을 하여튼 만드는 단계는 자, 처음에 만들고 저장, 미리 보기, 공개 이렇게 4단계입니다. 간단히 볼게요. 자, 챗봇을 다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만들었으면 저장. 자, 시간이 지나면 자동적으로 이렇게 저장이 됩니다. 자, 그리고 내용을 수정을 하게 되면 이 플로피 디스크 버튼이 나타나죠. 빨간 점이 나타나고 이러면 저장이 안 됐다는 거이고요. 뭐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저장되긴 합니다. 자, 저장하고 실제적으로 작동하는 화면을 보기 위해서 미리 보기 한번 클릭해 볼게요. 자, 미리 보기. 자, 아직은 모양새가 별로 마음에 안 들지만 그래도 한번 보겠습니다. 환영합니다. 네. 이름이 어떻게 되나요? 제 이름 이태원 입력을 하죠. 그러면 이태원님 반갑습니다 하고 보여주고 끝내는 앱입니다. 자, 미리 보기를 맞춰 볼게요. 자, 이렇게 저장했고 현재 상태는 드래프트입니다. 미리 보기 했지만 실제적으로 publish, 공개가 안 됐기 때문에 미리 보기에서는 이 내용이 나오지만 아직 이 봇은 존재하지 않는 봇입니다. Publish에서 발행을 해야 되죠. 자, publish 오른쪽에 보면 밑으로 내려가는 드랍다운 화살표가 있는데요. 클릭하면 이 봇의 히스토리가 쭉 나올 겁니다. 자, 우선 공개를 안 했기 때문에 자, publish 공개 하면 비로소 이 봇은 존재하는 봇입니다. 다시 히스토리를 보면 네, 이렇게 언제 11시 45분 공개했다고 나오네요. 자, 두 번째 단계인 디자인 단계입니다. 아까 우리가 미리 보기 했을 때 보시는 것처럼 디자인이라고 하게 되면 맨 위에 있는 부분은 아니고 여기서부터 자, 위에 header 부분도 있고요. 본문도 있고 봇 아이콘도 있고 밑에 그 Made with Landbot이라는 워터마크 같은 내용도 있고요. 이런 것도 화면도 지금 색깔도 약간 뭐 그레이색인데 이런 모든 부분들을 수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디자인하기에서 수정을 하는데, 자, template 그리고 general layout, chat, custom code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는데 이 중에서 다른 것들은 처음에는 일단은 좀 잊어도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template 정도만 알면 될 것 같아요. 자, 무슨 얘기인가 하면, 자, 봇의 디자인 섹션을, 디자인을 선택을 하고요. 선택하면 자, template, general layout, chat, custom code 있죠. 자, custom code는 기본 버전에서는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trial이라고 나옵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있죠. 자, 이 보이는 모습을 자, 우선 디자인 template을 클릭하면 기본적으로 디자인 세트를 만들어서 세트를 보여줍니다. 이런 거를 적용해 보면 한꺼번에 아이콘까지 변경되죠. 이런 것도 괜찮고, 자, 이거는 조금 산만한가요? 그리고 이런 꽃무늬를 좋아하시는 분은 꽃무늬, 네, 화려한 붉은 핑크도 좋고요. 이렇게 스타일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 중에서 무난한, 자, 이걸로 한번 적용을 해볼까요? 요거는 cold라는 이름의 template이죠. Cold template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apply 적용을 먼저 합니다. 자, general 같은 경우는 여기서 기본적으로 백그라운드 색깔, 그리고 폰트 크기, 특별히 뭐 수정할 일은 없고요. 그래서 template에서 조정하면 이 부분도 함께 반영이 되니까요. 자, 레이아웃은 사실 조금 손볼 필요는 있습니다. 레이아웃은 위에 header 부분인데 header 부분을 설정할 수 있는데요. 랜드봇에 여기 아니라 자, 인사를 하는 인사봇이라고 하고요. 이미지, 로고 이미지도 여기 넣을 수 있습니다. 뭐 지금은 하지 않을게요. tagline도 이름을 입력받고 인사하는 테스트 봇입니다 정도로만 해 놓을게요. 자, 이렇게 만들고 다음에 launcher 아이콘 요것도 일단 지금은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저장하고요. 자, general 부분 레이아웃 했었죠. 그리고 chat 선택하면 요 채팅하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 버튼을 메시지 버블, 요런 메시지 버블이죠. 요것을 어떤 모양으로 보여줄 것인지, 색깔은 어떻게 할 것인지, 그리고 버튼에 이게 둥글기죠. 자, 둥글기, 컬러, 그리고 아바타도 지금 template에서 지정해 주는 것 외에도 다른 것으로 이렇게 변경을 하거나 또 내가 업로드해서 나의 사진을 아바타로 만들 수가 있겠죠. 너무 크면 비율을, 스케일을 좀 이렇게 줄일 수도 있고요. 자, 이렇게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다시 제가 정리해 놓은 장표를 한번 보실까요? 자, template 그리고 general layout 여러 가지 메뉴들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template 정도로만 수정을 하고요. 자, 레이아웃도 내용은 조금 수정을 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챗, 버블이라든지 이런 세부적인 수정을 할 수 있고요. Custom code는 나중에 좀 고급 내용이긴 한데 자바스크립트 코드나 또는 CSS를 입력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이거는 어느 정도 코드를 아시는 분들만 가능하겠죠. 자, 이렇게 디자인 작업을 마쳤고요. 그 다음엔 세팅, 설정입니다. 자, 설정에서도 많이 있습니다. General, 그리고 system message, tracking, hidden fields, typing emulation, 간단하게 기능 한번 보도록 할까요? General, 일반 기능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아둘 거는 General과 SEO and tracking 두 개 정도만 알아보면 되겠습니다. General은 봇 이름입니다. 봇 이름은 인사봇 이렇게 만들게요. 다음에 랜드봇 branding은 기억나시나요? 미리 보기 하게 되면 하단에 Made with Landbot이라고 나왔었죠. 기본적으로 이거는 프로 버전이 되어야 없앨 수 있는데 trial 버전이니까 없앨 수 있습니다. 그래서 hide라고 클릭하면 없어지고요. Block identifier 이거는 볼 필요는 없는데 이건 나중에 좀 고급 내용이기 때문에 나중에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Back 버튼은 뒤로 가기 버튼은 보일지 말지. 이것도 처음에는 보임으로 되어 있는데 요거는 어떤 경우에 어떻게 세팅하는지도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second visit은 한 번 봇에 방문한 사람이 두 번째 방문했을 때 어디서부터 시작하느냐, 처음부터 시작하는지 아니면 이전에 대화를 마치고 난 이후부터 시작하는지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disable, 더 이상 사용 안 할 때, 또 삭제할 때 사용하는 버튼이죠. 일단 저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SEO and tracking만 보라고 했는데 어떤 내용인지는 한번 살펴보죠. Custom system message는 자, 미리 보게 되면 뭐 예를 들어서 이름을 입력하세요. 이런 내용들 안내 메시지가 있을 거예요. 그 내용들을 자, 영문으로 되어 있는데 원한다면 이것들을 한문으로 한글로 변경할 수 있겠죠. Type your name here, 또 email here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그럼 이것은 땡땡땡을 이메일 이름을 전화번호를 을 입력하세요. 이런 식으로 변경할 수 있겠고요. Free text placeholder type here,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이것에 입력하세요 이렇게 넣을 수 있고, 문맥에 맞게 좀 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Choose an option 이러면 옵션 경우의 수를 몇 가지 주고 선택을 하라는 거고요. Choose at least one 그러면 최소 한 개 이상 선택하세요 라는 건데, 이런 안내 메시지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이런 안내 메시지는 이 봇에만 적용되지 이 시스템에 전체적으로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봇마다 안내 메시지를 수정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안내 메시지를 완전히 수정해 놓은 봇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그 봇을 복제해서 사용하는 방법도 있겠죠. 너무 번거로워서 일단 봇을 만들고 나서 꼭 필요한 부분만 좀 수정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다음에 SEO and Tracking. 자, 여기는 우리가 변경한 내용이 없는데 일단 적용을 한번 해볼게요. 그 한글로 적용한 게 하나 있었죠. SEO and Tracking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데 물론 나중에 다시 한번 자세히 설명드리겠지만, 실질적으로 소셜미디어 같은데, 그러니까 페이스북이나 카카오톡 같은 데서 공유됐을 때 어떻게 보여주는지 이 내용들을 이곳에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내용도 예를 들어서 봇 제목과 그리고 이제 미리 보기 썸네일 이미지, favicon, 이제 상단에 보이는 아이콘이죠. 사이트 설명 잘 입력해야 카카오톡이나 페이스북 같은 데서 공유를 하더라도 제대로 잘 보여지겠죠. 자세한 내용은 해당 영상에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Hidden Fields, 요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고급 내용이기 때문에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간단한 개념만 설명드리면, 예를 들어서 자, 이메일 마케팅을 랜드봇과 함께 사용할 때, 예를 들어서 자, 이메일에 뉴스레터를 보내서 이번 주에 웨비나를 하는데 참석 신청을 원하시는 분은 버튼을 클릭해서 신청하세요. 해서 클릭을 해서 랜드봇을 실행하는 링크를 클릭해서 봇을 보여줍니다. 그러면 이미 그 이메일 마케팅 서비스에서 이름, 이메일, 뭐 때로는 휴대폰 번호 다 알고 있는데 그 내용을 안녕하세요, 이름을 입력하세요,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좀 우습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이름, 이메일, 휴대폰 이런 내용들을 변수로 봇에 넘겨서 변수에서는 이미 그 값을 가지고 시작을 하는 겁니다. 요 내용도 나중에 다시 한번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Typing emulation, 이 부분은 타이핑을 하면, 봇에서 타이핑을 하면, 사람이 방문자가 타이핑하면 얼마 만에 시간이 지난 후에 응대를 하는지 이런 delay time을 주는 부분이어서 이것들도 원하면 수정할 수 있지만 저는 그렇게 수정하지 않는 편입니다. 자, 지금 우리 디자인까지 했었고요. 다음은 설정까지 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공유하기입니다. 공유하기는 기본적으로 웹사이트에 embed, 그러니까 웹사이트에 삽입해서 보여주려면 라이브 챗 이런 형태이죠. 이런 라이브 챗 형태, 그리고 전체 페이지 일정 영역에서 팝업 형태, 이 네 가지 형태로 보여줄 수 있고요. 옵션도 다양하게 많아서 자세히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워드프레스에서 이 랜드봇을 삽입해서 보여줄 때는 다양한 그런 고급 기능도 가능하기 때문에 자세히 설명을 드리고요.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공유 방법은 링크로 공유하는 방법입니다. 자, 이 봇 오픈 하게 되면 새 탭에서 이렇게 봇이 열립니다. 봇이 열리는데 아까 우리 설정에서 수정을 한 것 같은데요. 반영이 안 됐어요. 그 이유는 아까 우리가 내용을 저장을 했지만 발행을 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새로 publish 발행을 한 다음에 자, 새로 오픈을 하면 그렇죠. 인사봇 이름 반영된 것이 나오죠. 반영되기 전에 이렇게 생겼는데 변경이 됐습니다. 이렇게 뭐뭐를 입력하세요. 안내 문구도 우리가 설정해서 변경을 좀 했었죠. 자, 공유하는 방법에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 웹사이트에 embed, 삽입하는 거, 링크로 공유하는 거 외에도 템플릿 공유가 있어요. 이거는 다른 랜드봇 사용자에게 이 내가 만든 봇을 공유할 때 사용하고요. Export Flow는 내가 만든 봇을 PNG 이미지로 만들 때, 이렇게 하게 되면 뭐 블로그나 홈페이지 같은데 설명할 때 또는 뭐 회원들에게 내가 설계한 봇을 보여줄 때 유용하겠죠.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 봇 제작 프로세스 간단하게 봇 만드는 방법 4가지, 4단계 설명을 드렸습니다. 처음에 봇을 만듭니다. 구성을 하는데 봇을 마우스로 뭐 이렇게 끌어다가 구성을 해서 만들고요. 저장하고 미리 보기 한 다음에 발행까지 꼭 해서 반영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디자인을 해야 되는데요. 디자인이 아주 세밀한 설정을 많이 할 수 있지만 우리는 기본적으로 템플릿만 적당한 것으로 하나 선택해서 반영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레이아웃에서 헤더에 있는 텍스트 정도만 변경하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는 설정하기, 일반 설정에서 봇 이름도 변경하고 워터마크 보여줄지 말지 선택할 수 있었고요. 자, 그리고 SEO and Tracking, 소셜미디어, 예를 들어서 페이스북, 트위터 이런 데서 봇을 공유를 하거나 또는 카카오톡에서 공유할 때 모양새가 좀 예쁘게 잘 나와야겠죠. 그래서 보여주는 모습들을 설정할 수 있는 기능이기 때문에 유용하게 잘 사용할 수 있고요. 시스템 메시지는 필요한 경우에만 필요한 내용만 좀 수정하고, hidden fields는 봇에 변수로 뭔가 데이터를 넘기는 내용입니다. 이메일 마케팅과 함께 사용할 때 유용하다고 말씀드렸죠. 타이핑 에뮬레이션은 방문자가 입력했을 때 얼마만큼 기다리는지, 얼마나 즉시 응답하는지 하는 설정입니다. 자, 공유할 때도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공유 방법은 링크입니다. 그 외에도 웹페이지 같은 데서 삽입해서 공유할 수 있었죠. 템플릿, 다른 사용자에게 봇을 공유할 때는 템플릿 형태로, 그리고 PNG 파일로 미리 보기 형태로 봇 설계된 내용을, 설계 도면을 보여주는 경우에는 export 기능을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랜드봇으로 봇을 제작하는 기본적인 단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랜드봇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블록을 사용해서 랜드봇을 구성하는 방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 다음 영상 한번 기대해 주세요.